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Asiapro입니다. 인평지 이틀째예요. 이틀 강풍이 불고 날씨는 안 좋은데 뭐 조황을 뭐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한번 좀 큰 것들이 좀 움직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보려고 왔어요. 악조건 속이지만 그래도 한번 낚시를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수심이 한 총 칠십 센티미터 나와요. 춥기도 하고 좀 심란해서 입질을 좀 제가 좀 많이 놓쳤어요. 그래서 오늘 아주 작정을 하고 왔어요. 아주 마음 단단히 먹고, 되도록이면 딴짓하지 않고 아주 찌에만 집중적으로 아주 그냥 전 영상에서 좀 놓친 게 너무 많아요. 입질 많이 왔었는데 비는 안 오니까 뭐 바람은 있어도 상황 봐서 밤낚시까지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. 초저녁 밤낚시 한번 해보고 전혀 없으면 그냥 철수를 하고, 점 오 칸 세 대, 우측으로 이 일대 한 대, 원줄은 삼 호를 사용했고요. 목줄은 케블러 이 호, 바늘은 십 호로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오! 강풍이 불어서 카메라가 넘어갔어요. 카메라가 넘어가서 지금 카메라 지금 한 대만 지금 켜놨어요. 하나는 좀 물이 들어가서 좀 촬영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야, 붕어 안 나오고 원래 붕어 대물인 줄 알았어요. 대물인 줄 알았더니 아, 뭐냐 얘가. 올렸다가 쭉 끌고 들어가서 붕어 대물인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가물치가 나왔어요. <laughs> 참, 미치겠다. 나오라는 붕어는 안 나오고 가물치가 나왔어요. 가물치. 아, 아니, 아니, 못 살겠네. 아주 이놈 때문에 이거. 참. 아, 붕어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어이.
참, 붕어가 안 붙어. 가물치 붙어서 그랬나 보구나. 에이, 참. 또 빠져나가시오? 빵꾸 났나? 헐. 뚫고 나갔어요, 살림망. 어디 빵꾸 났나 본데, 살림망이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어.
아, 카메라 껐다가 찌 쫙 올리는 거를 한, 한수 했어요. 꼭 카메라 끄면 입질이 오네. 야, 씨알 좋습니다. 한수 했어요. 카메라 꼭 끄고 있다가. 와, 오, 힘 좋다. 우, 카메라 끄고 있다가 월척 한수 했어요. 이쁘죠? 인평지 붕어. 야, 오늘도 한수 했습니다. 어, 깜짝 놀랐어요. 찌가 쫙 올라오는데 카메라를 꺼놓고 있다 카메라를 켤 시간도 없고 한수했습니다. 인평지 붕어입니다. 월척 붕어입니다. 입질이 들어오네요. 계속 꽝 치고 있었는데, 음, 배터리 충전을 제대로 못 시켜왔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차에 왔다 갔다 몇백 메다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. 야, 그래도 한수 나와주네. 야, <laughs> 참 실망을 안 시키네요, 인평지가. 세 번, 네 번 해먹었어요. 찌, 찌도 한 네 개째 해먹었는데 찌를 많이 맞춰 갖고 왔는데, 예, 낚싯대를 한 대 접었어요. 짜증나서. <laughs> 다시 펴야 될 것 같아요. 짜증나서 접었, 낚싯대를 접었어요. 접고 아주 그냥 자포자기 하다시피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월척이 한 수 올라와 주네요. 를 어떻게 이상하게 가져온다는 게 충전도 제대로 안 된 걸 가져와 가지고 번째에서 찌를 다 뽑아 올렸어요. 오, 이제 붕어 나오기 시작한다. 아이고, 떨어졌다. 이 붕어는 깜깜한다. 오, 또. 오, 또. 오, 또. 큰 놈 뛴다. 오. 야, 이제 붕어 입질 붙었어요. 아, 막 꼼짝도 않더니 이제 나오네. 오, 또. 큰 놈 뛴다. 오. 라이징하네, 큰 게. 입질은 들어올 시간은 됐고, 배터리는 다 됐고, 큰일이구나. 배터리가 거의 갔어요.
아이씨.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영상을 조금 남은 배터리를 지금 하는 거예요. 거의 다 됐는데 지금 또 한 수 또 걸었어요. 왼쪽에서. 이것도 또 왔다. 아, 지금 철수하려고, 철수하려고 지금 준비, 준비하고 있었는데 또 잡았어요. 했네요. 또 월척 또 한 수 또 했습니다. 또 나왔어요, 월척. 이야, 붕어 좋습니다. 지금 두 수째예요, 두 수째. 아까 두 수 했습니다. 철수하기 직전에. 이야, 잘 올리네. 아, 이거 오늘 배터리를, 배터리를 제대로 준비를 못 해와가지고 영상이 좀 제대로 찍지를 못했어요. 아, 또 갈라고 했더니 또 오네. 월척 두 수째 했습니다. 두 수. 야, 배터리가 바닥에, 바닥났어. 강풍 속에서 나온 인평지 월척입니다. 배터리가 다 돼서 찌올림이나 그 파이팅 장면은 찍지 못해서 정말 너무 아쉽네요. 오늘, 오늘. 지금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어쩔 수 없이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입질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지금 강풍이 불다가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조금 잠잠해지면 다시 또 입질이 들어오고 그러는데, 아, 지금 여기서 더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월척, 인평지 월척. 월척이 나오네요. 강풍 속에서도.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. 이것도 간신히 찍네요.